안녕하십니까. 마음에 초능력 있다 저자 김종우입니다. 오늘 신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앙은 이념과 사고, 사상을 삶의 좌표가 되기도 합니다. 올바른 믿음과 사회적 가치와 개인적 가치, 주관성과 객관성 등으로 평가를 합니다. 평가는 외부로 도출된 언어, 행동, 그리고 정당성과 사회규범 등으로 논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개인적인 신앙 침해는 용납되지 않으며 비교해서도 안 되고 객관적인 평가는 헌법 제21조 언론의 자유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신앙은 개인적인 삶의 좌표 되기도 하고 한 인간의 전부라 해도 되지만은 올바른 믿음이나 그릇된 믿음의 판단도 개인적인 입장이나 사회적 관점에서 달리 해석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신앙 자유를 헌법 제20조 규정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것이든지 좋은 믿음이 나쁘다 라고 하는 사람은 지구상에 없습니다. 개인적인 사고의 믿음이 타인에게 유익할 수도 있고 피해를 줄 수도 있습니다. 상대적인 사회에서 시간과 장소, 환경, 여건에 따라 같은 행동을 하더라도 달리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상황이 어느 특정 집단, 개인 행위에 대하여 모법으로 선택되어야 하는 것은 21세기 많은 문제점이 야기되기도 합니다. 오늘날 개인정보는 많은 데이터를 가지고 판단의 기준도 과거 사회생활상 개념인 흑백 논리가 희석되는 사회로 변했습니다. 이분법 논리가 현사회에서 통하지 않는 것은 노령층에서 주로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과거 학문이 현대에 적응하기에는 너무나 때늦은 제도인 것입니다. 유교, 불교, 기독교 사상으로 물들여진 우리들이 가야 할 곳은 없습니다. 현대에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도 변해야 합니다. 길들여진 모든 것을 버려야 새 것을 받아들일 수 있고 버리지 못하면 과거에 물을 수밖에 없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래도 세상은 물결은 흘러갑니다. 지나고 후회도 소용없지만 어느 작자가 2000년 전에 제시한 것을 현대사회에 이루어져야 한다고 외치는 소리에 영혼 없는 인간, 물질 문명이 고도로 발달된 세상에서 영혼이 굶주린 인간, 진정한 지도자가 없어 헤매이다 신앙 덫에 걸려 미친 듯이 세상을 혼란의 구덩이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참 비통하고 어이없습니다. 인간 사회적인 삶은 경쟁 논리가 적용되어야 합니다. 종교는 사업입니다. 자신의 사업 영리를 위해 인간의 영혼을 말살하고 있는 종교, 여기에 동조하고 있는 무리들 마음 아픕니다. 구제불능으로 길들여진 무리들 누가 구할 것인가? 종교가인가? 올바른 지식인인가? 각자인가? 오로지 진정한 깨달음이 있는 각자가 세상을 구할 수 있습니다. 올바른 판단으로 사회를 변화시키고자 하는 자인 것입니다. 그는 누구인가? 당신의 마음을 다스릴 줄 아는 사람, 스스로가 각을 이루어야 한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즉, 스스로 이루지 않고는 각자를 볼 수도 없고 보이지도 않는 것입니다. 내가 이루어야 볼 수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세상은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스스로 인간이 신앙의 울타리에 구속되어 판단의 기준을 흐리게 하고 어떠한 잣대로 세상을 평가한다면 이는 굴절된 평가인 것입니다. 그래도 우리는 스스로 모르고 자신의 평가가 맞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굴절된 사고가 굴절된 것을 모릅니다. 이런 것은 몸과 마음을 썩게 만드는 바이러스와 같은 것입니다. 말세가 왔다 말은 2000년 전에도 지금도 앵무새처럼 되새기고 있습니다. 할 일 없는 인간들의 타령인 것입니다. 두 눈으로 똑똑히 뜨고 보면 말세가 어디 있고 창조 시작이 세상 어디에 보이는 곳이 없습니다. 바보들의 입놀림에 히히대는 인간들의 모습이 참 가슴 아픕니다. 그렇게도 자신의 마음을 되돌아볼 여유 없이 세월만 보냈는가 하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그렇지만 자신의 마음을 살피는 것은 돈이 또 시간도 드는 것이 아닙니다. 하루 일을 끝나고 잠자리에 들 때 조용히 눈을 감고 자기 마음을 살펴보면은 오늘 무엇을 했는가, 어떻게 지낸가, 오늘 일을 했는가, 그릇된 일을 했는가를 반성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자신을 되돌아보고 호흡을 가다듬고 가만히 앉아서 있으면 자신을 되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것은 아주 쉽습니다. 이렇게 쉬운 것을 자기가 행하지 않고 눈에 보이는 것만이 전부인 줄을 알고 세상에 현혹되기 마련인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는 누구나 개인의 의사를 마음대로 할 수 있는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행복을 누리지 않고 허우적대기만 하는 모습이 참 아쉽습니다. 변해야 하는 것은 우리인데 세상을 변하게 하고 세상이 변해야 된다고 하는 것이 우리들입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지나온 모든 것을 버리고 새로운 삶에 대해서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고 판단의 기준도 바꿔야 되는 것이지요. 우리가 모든 사람이 상생할 수 있는 사회가 되는 것이다. 과거에는 힘으로 남을 지배하고 모든 것을 빼앗고 권리를 박탈하고 권력으로서 이렇게 했지만 지금 세상은 그런 세상입니다. 그런 세상이 오래 가지 못한다는 것이지요. 지금 우리 지구상에서 일어났던 일을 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히틀러 같은 사람, 옛날에 그 공산주의 지도자들, 이런 모든 사람도 다 그 시대의 속물로 다 떠나버렸잖아요. 간 시대에 지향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사고는 버려야 되는 것이죠. 이제는 약한 사람이나 없는 사람, 있는 사람이나 모든 사람이 동등하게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는 시대를 만들어야 되는 것이죠. 그 누가 만듭니까? 우리가 만듭니다. 우리가 주인입니다. 내 스스로가 주인인데 내 스스로가 주인인 것이 생각하지 않고 자꾸 어떻게 세상 변화라고 자기 기준에 맞게 세상이 돌아가라고 이렇게 외칩니다. 이것은 맞지 않는 논리죠. 이러한 시대는 다 지나갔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루어놓은 모든 것이요, 하나의 쓰레기 먼지와 같습니다. 앞으로의 시대는 모든 것이 싹 다 달라집니다. 생활의 패턴이나 삶의 기준이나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이나 건강한 모습이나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그럼 우리가 이루어놓은 것은 이 지금 뭡니까? 한 시대의 산물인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해놓은 이 일이 영원히 지속되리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 시대에 가서는, 후시대에 가서는 또 새로운 문화가 형성되고 새로운 종교가 탄생하고, 우리 지금 유불선 기독 전부 없어져야 되지요. 새로운 종교가 AI 종교가 생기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 과거 종교는 없어져야 됩니다. 과거 진리 논리도 맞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는 마음의 초능력이 있다 하는, 자기 마음속에서 모든 것을 신앙을 찾아야 되고 믿음이 있어야 되고 자기 마음 속에서 모든 것을 개발해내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어떠한 대상들을 믿고 그것이 또 그쪽에서 지향하는 그것이 천국이고 극락이다 하는 소리는 과거 떠나간 이야기입니다. 과거의 그 속물들을 입에 물고 머리에 넣어두면 미래는 없습니다. 미래의 극락세계와 과거의 극락세계가 같습니까? 틀립니다. 지금 과거에서는 과학 문명이 이렇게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미지의 세계를 이야기하게 해야 되겠지만, 지금 우리 스스로가 인간이 달나라에 가고 화성에 가고 이런 시대가 왔는데 그 미지의 세계를 동경하기는 지금 늦다는 것이죠. 그 미지의 세계를 동경해서 천국이 이루어야 된다고 부르짖고 신앙에 목숨 걸고, 신앙에 목숨 걸더라도 지금은 아니다는 것이죠. 코로나로 인해서 신앙에 목숨 걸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올바른 신앙은 자기 마음속에 있습니다. 자기 마음을 살펴서 깨닫는 것만이 올바른 신앙입니다. 어떠한 유불선 종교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마음에 초능력 있는 걸 아셔야 되는 것입니다. 정말 때는 왔습니다. 이제 이 마음의 초능력 있다가 아마 이 세상을 지배할 것입니다. 아무런 어떠한 종교를 믿어도 자기 마음을 밝히는데, 자기 마음을 깨닫는데 누가 반대를 하겠습니까? 이단이다. 누가 이단이라고 말하겠습니까? 그래서 자기 마음을 살펴볼 수 있는 마음의 초능력이 있다를 항상 가슴에 두고 모든 것을 해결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